안녕하세요, 지피입니다. 현재 비트코인 113K 약간 미친 112.9K에서 움직이고 있는데요. 일봉으로 봤을 때 자, 이렇게 반등세가 둔화되다가 지금은 살짝 눌린 상태입니다. 제가 이미 이전 영상에서 117K까지는 반등이 나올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나서 다시 자, 107K까지 자, 이렇게 조정이 나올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렸는데요. 지금 이렇게 눌리고 있는 게 제가 말씀드린 그 조정의 시작은 아니고요. 자, 여기서 다시 살짝 반등했다가 그리고 나서 조정이 나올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등락을 반복하다가 올해 연말 또는 내년 초에 결국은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있는 140K, 원화로는 1억 9천만 원까지 찍을 것으로 보고 있는데요. 자, 이번 주 제가 살짝 반등하고 조정이 나올 수 있다라는 이 단기적인 관점에 대해서 왜 그렇게 생각하는지 말씀드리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비트코인 현물 투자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크게 걱정하실 거 없다고 말씀드렸죠. 자, 이렇게 반드시 갈 겁니다. 이 정도는 보수적으로 잡은 거고요. 이 정도는 충분히 갈 수 있기 때문에 현물 투자하시는 분들은 그냥 평상시보다 조금 더 많이 조정이 나올 때는 오히려 추가 매수 기회로 삼으시라고 말씀드렸죠. 자, 이때까지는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제가 단기적인 관점을 말씀드리는 것은 단기 투자하시는 분들과 선물 투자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단기적인 관점도 참고적으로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요. 절대 불안해하실 일은 아니다라는 말씀드리면서 오늘도 중요한 이슈와 그리고 제가 이렇게 생각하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본격적인 시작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먼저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여러분들 투자에 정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평일날 계속해서 영상을 짧게라도 올려드리고 있죠. 제 관점이 여전히 유지가 되고 있고요. 제가 관점이 혹시라도 여러 변수들에 의해서 바뀌게 되면 그것 또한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니까요. 여러분들 꼬박꼬박 제 영상 챙겨서 시청해 주시길 바라고요. 자, 현재 테더 마켓에서 비트코인은 살짝 눌렸다가 지금 약간 아주 미세하게 반등하고 있는 모습이죠. 원화 마켓 같은 경우에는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음봉입니다. 지금 조정을 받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잠깐 차트를 바꿔보면요. 자, 이렇게 반등이 나왔다가 다시 조금씩 조정이 나오고 있죠. 원화 마켓과 테더 마켓은 조금씩 차이가 있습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가급적이면 테더 마켓 위주로 말씀드리고 있고요. 참고적으로 원화 가격도 같이 말씀드리니까요. 이 부분 참고하시길 바라고요. 자, 오늘 굉장히 중요한 날이죠. 자, 오늘 밤이 지나서 내일 새벽이죠. 새벽 3시 FOMC 금리 결정이 발표가 되고요. 그리고 3시 30분에는 연준 의장의 연설이 있습니다. 그리고 오후에 미중 간의 회담이 잡혀 있죠. 우리나라 경주에서 APEC 정상 회의 이 기간 동안에 이루어질 거고요. 자, 오전에 트럼프 대통령이 우리나라 경주에 도착을 했죠. 자, 오전에 트럼프 대통령이 경주에 도착한 모습이고요. 자, 이것 때문에 뭐 암호화폐 시장에 있어서 뭐 크게 어떤 영향을 주고 이러진 않을 건데요. 주식시장은 다르죠. 주식시장은 분명히 암호화폐 시장과 다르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하지만 암호화폐 시장에 있어서 영향을 줄 만한 이슈는 아무래도 미중 간의 회담 어떠한 식으로 결과가 나올지 이 부분이 암호화폐 시장에 있어서 중요한 이슈 중에 하나고요. 그 이전에 같은 날이지만 새벽에 있을 FOMC 굉장히 중요하죠. 자, 날짜로는 10월 30일 내일 새벽 3시지만요. 오늘 밤 지나서니까요. 여러분들께서 아마 주무시고 있는 사이에 금리 결정 발표가 날 겁니다. 금리 결정은 암호화폐뿐만 아니라 주식시장을 비롯해서 자본시장에 두루두루 크게 영향을 미치는 중요한 이슈라고 말씀드렸죠. 자, 하지만 금리 결정에 대해서는 이 예측치 그대로 나올 가능성이 거의 뭐 90% 이상, 자, 예측치와 거의 뭐 똑같이 나올 거라는 것이 거의 확실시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 금리 결정보다도 자, 연방공개시장위원회 이 성명서 내용이라든지 30분 뒤에 있는 연준 의장의 FOMC 기자회견이 어떤 내용으로 나오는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즉 이번 금리 결정에 대해서 금리 결정을 했지만 12월 달에 딱 한 번 더 남았죠. 자, FOMC에서 추가적인 금리 인하에 대한 뭔가 기대감을 주는 그런 언급을 해준다면 이 금리 결정 시장이 확실히 좋은 힘으로 작용할 거고요. 자, 만약에 금리 결정을 했지만 12월 달은 정말 모른다. 정말 이번에 어렵게 금리 결정했다. 자, 이런 식의 매파적인 발언이 나온다면 이번 금리 결정에 대한 효과는 크게 상쇄될 겁니다. 오히려 그렇게 된다면 주식시장 같은 경우에는 이 금리 결정보다도 미중 간의 이 회담 결과가 더 중요하게 작용할 거고요. 자, 왜냐? 자, 이 자체는 바로 기업 활동과 직결되죠. 그렇기 때문에 주식시장에 있어서는 정말 이 부분이 더 현재로서는 중요하게 작용을 할 겁니다. 하지만 암호화폐 시장에 있어서는 둘 다 중요하지만 어쨌든 주식시장만큼은 크게 후광 효과는 받기는 어려운 상황이고요. 주식시장은 이렇게 발표되고 나서 쭉 이렇게 좋은 모습이 나타나더라도 암호화폐 시장은 자, 이렇게 반짝했다가 다시 조정이 나올 가능성이 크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왜냐하면 주식시장 같은 경우에는 지금 발표 내용이 끝이 아니라 이 발표로 인해서 기업 활동과 관계가 굉장히 크다고 말씀드렸죠. 공급, 생산, 판매에 대한 부분이 밀접하게 관계되어 있기 때문에 자, 이것은 나중에 기업 실적으로 따라가죠. 그러다 보니까 자, 지금 이 발표로 인해서 앞으로의 좋은 실적을 기대하는 기대감이 쭉 이어질 수밖에 없죠. 그렇기 때문에 주가는 더 좋은 모습이 나올 수밖에 없죠. 물론 중간에 차익 실현을 통한 매도 물량 살짝 나오면서 눌렸다가도 다시 크게 올라갈 겁니다. 하지만 암호화폐 같은 경우에는 자, 반짝하고 나서 단기 차익 매물들이 나오면서 이 부분 눌릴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 자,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오후 1시 6분쯤에 아시아 서밋 그리고 CEO 오찬 연설에 참여를 했고요. 자, 지금 오후 3시 30분까지 이재명 대통령과 회담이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지금 열심히 회담 중이겠죠. 좋은 결과가 나왔으면 좋겠고요. 자, 일본에서의 회담은 어쨌든 좋은 분위기로 끝났기 때문에 자, 우리나라도 좀 무난하게 끝났으면 좋겠습니다. 자, 원화로는 지금 계속 눌리고 있고요. 제가 자, 단기적으로 봤을 때 1억 7천만 원까지는 갈 수 있다. 그리고 나서 조정이 나올 것이다 라고 이미 지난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죠. 자, 1억 7천만 원, 자, 살짝 뚫었지만 지금 다시 조정이 나오고 있고요. 자, 이러다가 또 금리 인하 결과 발표라든지 이런 부분들 때문에 살짝 또 반등하다가 다시 또 조정이 나올 수 있다라는 점. 그리고 이 조정의 깊이를 말씀드리면요. 자, 원화 마켓 같은 경우에는 자, 1억 6,300만 원, 자, 이 정도 선에서 마무리가 될 가능성이 일단 제일 높고요. 자, 만약에 분위기상 자, 조금 더 눌린다 싶으면은 자, 지난번 지지를 받았던 자, 이 가격 라인, 자, 이때 반등했을 때 자, 0.382, 자, 이때 지지받았던 라인이 1억 5천만 원입니다. 자, 이 정도 가격대까지는 또 조정이 나올 수 있다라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하지만 자, 이렇게 조정이 나오는 것은 season off기 때문에 조정이 나오는 것이 아니라 일시 눌리는 것이기 때문에 자, 이럴 때 추가 매수 관점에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시 테더 마켓으로 보게 되면요. 자, 마찬가지로 자, 110K, 자, 이 라인까지, 그리고 여기서 또 이탈이 나오게 되면 107K까지는 볼 수 있다라는 관점 여전히 유효하고요. 이에 따라서 여러분들 나름대로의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부터 쭉 이렇게 물론 빠질 수도 있겠죠. 이미 조금씩 둔화를 넘어서 포지션을 정리하는 모습들도 나오고 있기 때문에요. 하지만 제가 보는 관점은 금리 인하 결과 발표, 그리고 특히 연준 의장이 이야기하는 금리 인하의 배경이라든지 12월 달 FOMC에 있어서 추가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라든지 자, 이런 부분이 있다면 이렇게 반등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이 있게 되면은 반등하고 조정이 나올 수 있고요. 또한 미중 간의 회담 결과에 따라서 다시 한번 반등하고 조정이 나올 수 있겠죠. 자, 이러한 부분들 잘 참고하셔서 대응을 해주시길 바라고요. 자, 아무래도 117K를 살짝 돌파를 할 수는 있어도 자, 다시 내려올 거기 때문에요. 자, 여기서 추격 매수 하시지 마시길 당부드리고요. 자, 오늘 같은 상황에서는 선물하시는 분들은 레버리지를 높게 쓰시면 안 되겠죠. 안전하게 가시길 바라고요. 자, 비트코인 선물 미결제 약정 차트를 보면요. 자, 아직까지 지난번 대규모 청산 이후에 회복 속도가 둔화되다가 지금 다시 감소했죠. 자, 이런 부분들을 보면은 여전히 시장 전체적인 분위기는 관망 분위기고요. 상당히 조심스럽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이게 어느 정도 채워져야 비트코인이 힘을 받으면서 더 힘차게 반등할 수 있다라는 점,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부족한 상황이라는 점 잘 인식을 해주시길 바라고요. 자, 미중 간의 회담 같은 경우 이미 실무진 단계에서 어느 정도 얘기는 다 마쳤을 겁니다. 하지만 근본적인 종결이 아니라 자, 분쟁의 불씨를 여전히 남겨놓은 상태에서 잠시 뭐 긴장 내지 갈등을 완화하는 정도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아무래도 이거는 패권 싸움 문제이기 때문에요. 당장 뭐 어떻게 해결되는 부분이 아니죠. 앞으로 몇 년, 앞으로 몇십 년 계속해서 중국과 자, 이런 부분들은 계속 이어질 겁니다. 그리고 암호화폐 시장에 있어서 암호화폐 시장에 있어서 정말 더 큰 중요한 이슈는 바로 미 정부의 셧다운인데요. 자, 이 셧다운이 끝나야 SEC가 ETF 심사 진행을 하고요. 이렇게 돼야 ETF 신청을 해놓은 수많은 알트코인들이 동시다발적으로 승인이 나면서 자, 분위기가 어쨌든 자, 한껏 달아오르겠죠. 뿐만 아니라 ETF가 승인이 나고 나면은 자, 그때는 기관이라든지 자, 암호화폐 지갑이 없는 투자자들도 투자할 수 있는 길이 열리기 때문에 암호화폐에 있어서 투자 문턱이 낮아지면서 저변 확대가 이루어질 수 있겠죠. 그러면 파이가 커지겠죠. 기관의 자금이라든지 이런 투자자들의 자금이 들어오면서 당연히 현물에 대한 수요는 올라갈 거고요. 그리고 기관 자금 같은 경우에는 들락날락 하는 게 아니죠. 쉽게 들락날락 하는 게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안정성, 어느 정도의 가격 안정성을 확보할 수 있는 차원에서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물론 ETF가 됐다고 해서 갑자기 막 엄청나게 달까지 가고 이런 건 아니죠. 예전 비트코인이라든지 이더리움 사례를 보더라도요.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자, 초기에 조정이 나왔다가 다시 나중에 쭉 반등이 나왔고요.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오히려 ETF 출시가 된 이후에 자, 이렇게 조정이 나왔습니다. 자, 하지만 자, 이번엔 수많은 알트코인들이 전체적인 분위기가 긍정적으로 바뀌게 되면은 자, 시장의 반이죠. 알트코인들도 자, 이러한 분위기들 따라 비트코인도 조금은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요. 셧다운이 빨리 종료가 되어야 되고요. 하지만 셧다운 상태가 빨리 끝날 것 같지 않은 게 문제입니다. 아무래도 11월 중반을 넘어설 것으로 보고 있는데요. 그렇게 되면은 지난 1기 트럼프 때 세웠던 35일, 이게 기록이었죠. 이것을 갈아치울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앞으로도 이런 이슈들로 인해서 시장은 계속 변동성을 만들어 갈 거고요. 그러는 과정 속에서 오히려 제가 여러분들께 제시해드렸던 목표 물량이 0.1 비트코인이죠. 자, 이것만큼은 꼭 모으자 계속해서 여러분들께 강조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이번 사이클 목표가 말씀드렸죠. 그 정도까지는 갈 거기 때문에 자, 이렇게 목표를 알고 결과를 어느 정도 예측하고 자, 확신한다면 중간에 이렇게 눌리고 조정받고 이런 것들 걱정 없죠. 오히려 이런 것들은 추가 매수, 더 좋은 결과를 내기 위해서 추가 매수를 위한 자, 기회다. 자, 이런 관점에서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앞으로 제가 단기적인 관점 계속해서 여러분들과 나눌 거고요. 실시간으로도 관점을 공유를 해드릴 수 있는데요. 제가 영상으로 이렇게 실시간 관점을 공유해 드리는 거는 어렵습니다. 불가능하죠. 그런 부분들 여러분들을 꼭 참고하셔서 시간차를 보셔야 되고요. 만약에 실시간으로 함께 대응을 하시길 원하신다면 소통방에 입장해 주시길 바라고요. 소통방에서는 실시간 중요 이슈라든지 속보들 그리고 대응 관점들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여러분들과 공유할 거고요. 제가 영상에서는 1원 단위까지 어떻게 대응하시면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기가 어렵습니다. 유튜브 정책 위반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상당히 조심스럽고요. 대신 1원 단위까지 실시간 관점을 참고해 보시겠다 하시는 분들은 소통방에 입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소통방 입장 방법은 영상 뒷부분에 있으니까요. 참고하시길 바라고요. 아니면 제 영상 아래에 더보기가 있습니다. 더보기 보시면 링크가 있는데요. 그 링크를 클릭하시면 빠르게 신청이 가능하십니다. 자, 어쨌든 비트코인은 쭉 들고 가야죠. 그리고 시즌이 끝났을 때 제가 말씀드린 목표가 도달했을 때 자, 일부 매도하고요. 자, 아무리 못해도 시즌이 끝나면 20에서 30% 가격이 빠지겠죠. 자, 이럴 때 다시 이 아래 구간에서 비중을 늘릴 거고요. 자, 이렇게 저와 함께 계속해서 비트코인 쭉 0.1개, 최소 0.1개고요. 0.1개보다 더 많이 모아 가실 분들은 소통방 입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비트코인은 이렇게 장기간 투자를 하셔야 되기 때문에 당장 수익 부분이 부족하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단타를 통해서 메꾸셔야 되고요. 단타 또 잘하면 비트코인 모으시는데 도움이 많이 되겠죠. 제가 더 빨리 모으실 수 있도록 단타 정보도 함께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요. 자, 현재 100일의 기적 사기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자, 보시면 자, 금일 오피셜 트럼프까지 진행해서 수익 잘 나고 있습니다. 100일의 기적 사기는 50만 원으로 시작을 해서요. 현재 348만 원 되었고요. 합계 수익률은 200%가 넘었고요. 누적 수익률은 596%가 넘었습니다. 자, 이 정도면 괜찮죠. 현재 100일의 기적은 사기를 진행 중에 있고요. 앞으로 5기, 6기, 7기 계속해서 진행할 예정입니다. 저희 채널이 100만 명 구독자 될 때까지 계속해서 여러분들과 함께고요. 100일의 기적은 무료입니다. 현재 사기는 50만 원으로 시작해서 현재까지 176만 원 모았습니다. 이제 반토막이 나더라도 원금은 보장이 되는 수준까지 올라왔죠. 지난 2기의 경우에는 똑같이 50만 원으로 시작을 해서 30일차가 되었을 때 1765만 원까지 모았습니다. 100일의 기적은 무료입니다. 여러분들의 자발적인 참여로 진행이 되고요. 24시간 기준 당일 매수, 당일 매도 원칙을 철저하게 지키고 있습니다. 자, 여기 정리해 놓은 내용들 그냥 정리해 놓은 게 아니고요. 100일의 기적 21일차 종목으로 AWE 추천을 드렸습니다. AWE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 추천을 해드리고 난 다음에 매도되기 전에 어떻게 타점을 잡았는지, 그리고 매도되고 났을 때 자, 중간중간 모든 과정을 전부 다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매도된 후에 100일의 기적 21일차 종목으로 추천드렸던 AWE 제가 이때쯤에 자, 이런 식으로 중간중간 모두 다 추천드린 종목들 100일의 기적 짧게 쇼츠로 만들어서 여러분들께 다 어떻게 타점을 잡았는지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모두 다 공유를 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자, 이건 제 핸드폰이고요. 100일의 기적 참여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문자 나라 같은 단체 문자 사이트에서 문자를 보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웹발신이라고 찍혀 있고요. 제 전화번호도 똑같이 등록을 해놓고 여러분들과 똑같이 문자를 받으면서 문자가 잘 가는지 안 가는지 모니터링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수익 인증하는데 사용하고 있는데요.
자, 어쨌든 7% 수익 보고 나왔기 때문에 일단은 100일의 기적 22일차 수익 인증 영상입니다.
자, 이렇게 매일같이 하루도 빠짐없이
100일의 기적 23일차 수익 인증 영상입니다. 오늘 8시에
자, 보신 것처럼
9월 18일 100일의 기적 두 번째 수익 인증 영상입니다.
모든 제가 추천을 해드렸던 종목들은
9월 18일 100일의 기적 수익 인증 영상입니다. 100일의 기적 24일차 수익 인증 영상입니다.
자, 이렇게 제가 추천드렸던 모든 영상은 전부 다 하나도 빠짐없이 이미지가 아닌 동영상으로 여러분들께 모두 다 공개해드리고 있습니다.
9월 22일 100일의 기적 25일차 수익인증 영상입니다. 오늘 추천드리고 나서 얼마 안 있다가 매도가 되었는데요. 자, 오늘 8시 10분에 예고 문자 드렸고요. 8시 20분에 아반티스 추천드렸습니다. 매수, 매도, 손절가 한 번에 안내해 드렸고요.
자, 잠깐 끊고요. 오늘 추천해드렸던 종목 영상도 있죠. 그리고 제가 직접 발송한 자, 추천 내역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보시는 바처럼 전부 다 영상으로 다 남겨놨고요. 허투루 이렇게 정리해 놓은 게 아니죠. 자, 뿐만 아니라 자, 보시면 매수 매도 손절가를 여러분들께서 본업에 지장받지 않도록 일찍 한꺼번에 안내를 드려서 매수 또는 매도 예약까지 하시면서 편안하게 진행하실 수 있도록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야말로 저 GP와 함께 100일의 기적 단타 수익 안전하게 한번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특히 50만원으로 시작하기 때문에 굉장히 부담이 없죠. 100일의 기적 자, 신청하시길 추천드리고요. 그래도 뭔지는 알아야 되겠죠. 100일의 기적 안내 잠깐 보시고 신청자분이 많으실 수 있기 때문에 대기하실 수도 있습니다. 대기하실 때도 그냥 대기하지 마시고요. 제가 대기하시면서 수익 보실 수 있도록 소통방에서도 단타를 진행하고 있고요. 100일의 기적 못지않게 수익 잘 나고 있습니다. 자, 소통방 입장 안내도 있으니까요. 참고하셔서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요즘은 진짜 단타 천국입니다. 물 들어왔을 때 뭐하라? 노 저어야죠. 최근 추천해드렸던 코인들이죠. 코박 토큰 불과 2일 만에 75% 상승, 게임빌드 42% 상승, 패치펭귄 72% 상승, 무브먼트 69% 상승. 이 코인들 말고도 상당히 많은데요. 요즘 분위기 너무 좋죠? 자, 그런데 모든 코인들이 다 이렇게 오른 것은 아닙니다. 코인 투자는 리스크가 크죠. 무조건 돈 번다, 아무나 돈 번다, 절대 그렇지 않죠. 그래서 빚, 대출, 급한 돈으로는 코인 투자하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시작은 무조건 작게 하셔야 되는데요. 소액으로 안전하게 리스크가 적은 투자를 하셔야 되는데요. 소액이면은 어느 정도를 말하는 걸까요? 너무 적으면 모이는 시간이 많이 걸리고요. 너무 많으면 리스크가 올라가죠. 자, 그래서 딱 적당하게 우리가 열심히 아껴서 모을 수 있는 돈 50만 원으로 일단 시작해 보자고요. 자, 그럼 50만 원으로 코인 투자해서 한 달에 벌 수 있는 현실적인 금액이 얼마일까요? 10억, 1억, 1000만 원, 100만 원? 솔직하게 말씀드려서 10억, 1억은 어렵겠죠. 자, 그런데 꼭 이런 데 혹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하지만 1000만 원, 100만 원은 가능합니다. 이건 여러분들도 인터넷에서 검색하면 나오는 복리계산기라 정확합니다. 투자 원금을 50만 원, 투자 기간을 100일로 잡고 목표 수익률을 무난하게 하루에 10%만 잡아서 계산을 하게 되면은 50만 원에 10%면 5만 원이죠. 원금과 합치면 55만 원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8일차까지 쭉 가게 되면은 100만 원이 넘게 되는데요. 자, 9일차부터는 반토막이 나더라도 원금 50만 원은 보장이 되죠. 자, 이렇게 해서 31일차가 되었을 때는 보이시죠? 1000만 원이 약간 모자릅니다. 자, 50만 원으로 1000만 원은 가능하죠. 대단하지 않습니까? 하지만 이게 다가 아닙니다. 잘 보세요. 이제부터 진짜 매직이 시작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쭉 56일차까지 꾸준하게 진행하게 되면은 놀라지 마세요. 1억이 넘습니다. 자, 뭔가 계산이 이상하다고요? 자, 여러분들도 똑같은 조건으로 한번 계산을 해보시면 자, 이런 결과가 나올 겁니다. 이때부터는 돈이 모이는 속도가 더 빨라지는데요. 80일이 되었을 때는 믿겨지시나요? 10억이 넘습니다. 자, 이 정도 금액이면 80일간의 세계 일주도 할 수 있겠죠. 100일차가 되었을 때는 놀라지 마세요. 68억이 넘습니다. 이 정도면은 인생 역전이죠. 말 그대로 100일의 기적입니다. 같이 보셔서 아시겠지만 이론상 가능합니다. 하지만 정말 쉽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뺄 거 다 빼고 계산한 거에 절반만 보자고요. 100일의 절반이면 50일이죠. 50일 차에는 6천만 원이 조금 못 되는데요. 50만 원으로 6천만 원 가까이 만들 수 있다면 대성공이죠. 그래도 더 안전하게 더 현실적으로 말씀드려서 50만 원으로 1000만 원 만드는 것부터 같이 해보시고 이게 가능하다는 것을 직접 확인해 보신 다음에 100일차까지 따라오실 분들은 쭉 같이 가시면 되겠죠. 그래서 진짜 매직 한번 만들어 보자고요. 무료로 진행되고요. 대신 제 유튜브 채널 성장을 위한 이벤트인 만큼 구독자분들께만 혜택을 드리고 있습니다.
아직 구독자가 아니시면 구독 눌러주시고 아래 전화번호 010-8481-4359번으로 100이라고 문자 남겨주시고 제 영상에 신청 완료라고 댓글 남겨주시면 빠른 확인과 안내가 가능합니다. 이번에야말로 제대로 한번 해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꼭 신청해서 진행해 보시고요. 제가 관리 가능한 200분만 선착순으로 먼저 모집할 예정이니 마감 전에 빠르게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이번에 참여를 못하시더라도 다음에 또 기회가 있으니 그동안 제 영상 보시면서 기다려 주시고요. 하지만 이왕이면 빨리 시작하는 게 좋겠죠. 하루 차이가 굉장히 큽니다. 자, 100일의 기적 100 지금 바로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본 내용으로 돌아가서 제 영상 아래쪽에 보시면 더보기라고 있습니다. 이 더보기를 눌러보시면 간편하게 지피의 특급 정보를 신청하실 수 있는 링크가 있는데요. 자, 이걸 클릭하시면 지피의 특급 정보를 간편하게 신청하실 수가 있는데요. 자, 100일의 기적부터 자, AI 실시간 대응 정보, 무료 종목 상담, 당일 수익 나는 급등 종목 1개에서 2개 안내를 받으실 수 있고요. 그리고 소통방 입장 안내까지 신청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TV나 PC로 보고 계시다면은 스마트폰으로 QR코드를 비춰보시면 링크가 나오는데요. 링크를 클릭하시면 바로 간편하게 신청하실 수 있는 이 메뉴 화면이 나오면서 편리하고 빠르게 신청하실 수가 있습니다. 슈퍼코인이 될 1% 알트코인을 확보하셔야 됩니다. 알트코인의 자본이동은 생각보다 단순합니다. 고래의 자본은 저평가된 코인으로 향하고 막대한 자금이 유입된 저평가 코인은 이후 고평가 상태가 되면서 개인 투자자들은 대부분 FOMO를 이기지 못하고 고평가 구간에 올라타게 됩니다. 여기서 말한 FOMO란 Fear of Missing Out의 약자로 유행에 뒤처지는 것 같아 두려움과 스트레스를 받는 상태를 말합니다. 그러면 고래들은 개인 투자자, 즉 새우들에게 물량을 넘기고 빠져나갑니다. 이후 가격이 크게 하락하고 고점에서 매입한 개인 투자자는 손실을 고스란히 떠안게 됩니다. 좋은 코인을 사서 기다리면 때가 되면 오르는데 그걸 참지 못하고 저평가 코인을 버리고 고평가된 코인으로 자꾸만 갈아타서 실수를 반복하게 됩니다. 불장에서는 말 그대로 20배, 30배 상승하는 코인도 자주 등장하는데 장이 끝난 이후 상당수의 투자자가 마이너스 수익률을 경험하는 이유는 바로 이런 원칙을 지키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 이유는 코인에 대한 확실한 기준도 확신도 없기 때문인데요. 대부분 아시겠지만 불장이란 가격이 급격히 상승하는 강세장을 불, 황소에 비유하고 약세장의 경우에는 베어, 곰에 비유해서 우리가 흔히 불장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알트코인은 비트코인과 달리 존버한다고 좋은 결과를 얻지 못합니다. 여러분들 존버란 말 모르시는 분들도 계셔서 잠깐 좀 설명을 해드리면요. 자, 존버란 존나 burrow에서 유래한 말로 존나 버티기로 바뀌어서 지금은 사용이 되고 있는데요.
자, burrow라고 하는 것은 예전 스타크래프트라는 게임의 저그 종족이 땅속에서 잠복 또는 은신하는 기술을 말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즉 끈질기게 버틴다는 뜻이고요. 자, 따라서 고래의 거대 자본에도 흔들리지 않고 우상향하는 코인은 1%에 불과하며 이 코인을 슈퍼코인이라고 합니다. 마찬가지로 비트코인과 같이 안전자산으로 꾸준히 상승할 슈퍼코인 정보를 원하신다면 이 전화번호로 여러분들 문자로 슈퍼코인 이렇게 보내주시기 바라고요. 비트코인과 같이 안전자산으로 꾸준히 상승할 슈퍼코인 한 개를 무료로 알려드리겠습니다.